멕시코 문화는 혼혈 문화로 대표됩니다. 원주민인 인디오 어머니와 침략자인 스페인 아버지를 둔 이들은 애증과 연민, 혼란 속에서 독특한 그들의 혼혈 문화를 만들어낸 거죠. 멕시코의 국모로 숭상되는 과달루페 성모는 혼혈 문화를 상징합니다. 교황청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성지 중 하나인 멕시코시티의 과달루페 성당은 항상 기적을 바라는 순례자들로 붐빕니다. 멕시코 사람들에게 과달루페 성모는 직접 나타나 소원을 들어주는 기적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Esa es nuestra grande tarea, confiar, como a veces se llama tener fe, como si fuera cualquier cosa. No, no puede ser cualquier cosa tener fe en una situación.
검은 머리에 인디오 피부를 가진 과달루페 성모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앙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Es una situación de vida y de muerte. En esa situación aquí uno tiene que confiar. Esa es nuestra grande tarea, confiar, como a veces se llama.
가톨릭적인 거를 가지고 있지만 내용적인 면에서는 원주민적인 요소들이 상당히 많이 섞여가지고 그 두 가지가 이제 혼합된 종교의 형태죠. 그런데 원주민들이나 여기 사람들 자신은 뭐 그것이 섞인 것이 아니라 원래 하나의 하나님이다, 아니면 뭐 하나의 뿌리다, 하나의 것이다, 이것이 뭐 굳이 구별할 필요가 없다라는 쪽의 생각들을 더 많이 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과달루페 사원과 이 과달루페 신앙, 멕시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믿는 이 과달루페 신앙은 그러한 종교 혼합주의의 가장 전형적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